자, 반갑습니다. 2월 8일 주간 국내 농구랑 배구 분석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너무 더뎌가지고 유튜브를 접어야 되는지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아직까지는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적으면 이게 노력에 비해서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멈출 수밖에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어제 새벽에 축구는 보시면 일단 주력 도르트문트랑 함부르크, 제가 어제 함부르크랑 장크트 파울리 좋아 보인다고 방송 중에 말씀드렸어요. 역배랑 맞췄고 주력도 맞췄고, 함부르크 햄무랑 웨스트햄 햄무를 돌리는 거에 넣고 돌렸는데 둘 다 마헨이 떴어요. 아, 참 기가 차네. 이기는 팀들은 다 맞췄는데, 이게 햄무랑 마헨 중에 선택을 잘못해가지고 일단 대가리는 잡고 쌍파울리 대가리 잡고, 나머지 세 경기에서 이제 두 개를 맞기를 바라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쉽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맞췄어도 햄무가 떴어도 무조건 한 50배 넘는 거 하나는 걸리고 갈 것 같았는데 좀 아쉽네요. 어쨌든 이 표가 좀 많이 맞았어요. 역시 많이 맞았고, 제가 방송 중에 스쳐 지나가면서 언급했던 도르트문트, 함부르크, 쌍파울리가 맞죠? 맞았어. 다른 데서는 함부르크랑 쌍파울리 추천 안 하잖아. 배당이 높으니까. 저는 이 표에 의거해가지고 제 분석법 다 일치되는 것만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배당이 높아도. 딴 데는 1.5, 1.3 이런 것만 추천하잖아요. 그죠? 나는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자주 들어오셔서 요 표 참고하세요. 오늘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표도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추천까지 원하시는 분은 오늘 하루 100개, 그리고 다음 주말까지 450개, 한 달에 990개, 9개니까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 그리고 오늘 지금 NBA 진행되고 있죠. NBA도 제가 하도 최근에 한폴락이 많아가지고 어제 제가 좀 처음으로 픽을 4개를 드렸어요. 근데 2.5배 이런 4개 드린 게 아니라 4개 줬으면 1개만 걸려도 따게끔 설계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5.4배, 8.0배, 5.1배, 5.2배. 휴스턴 역배랑 브루클린 마에는 일단 맞췄죠. 브루클린 언더 틀렸는데 대가리 3개 잡고 가고 있고, 유타도 풀에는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아시고 있으면 되고, 8배짜리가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주간 분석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합시다.
자, 주간 경기 봅시다. 오늘 주간. 자, 먼저 모비스와 가스공사 경기부터 보겠습니다. 모비스는 지금 4연패죠. 4연패, 3연패, 4연패고 가스는 6연패입니다. 둘 다 분위기 상당히 안 좋아요. 그래서 레이팅으로 비교해보면 모비스가 살짝 앞서는 느낌이고, 그리고 최근 팩트로 비교해보면 모비스가 살짝 좀 더 많이 앞섭니다. 가스는 좀 점수가 많이 날 때는 실점도 많이 하고, 점수를 많이 안 날 때는 본인들이 실점도 얼마 안 하는데 점수도 얼마 못 낸다. 그러니까 좀 밸런스가 좀 안 좋죠. 안 좋고, 오늘 경기는 서로 연패인 만큼 좀 신중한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개인적 저득점 경기를 예상을 해요. 왜냐면 둘 다 페이스가 9등, 10등 팀이고 연패끼리의 대결인 만큼 신중하게 접근을 할 거기 때문인데, 다만 가스공사의 새로운 용병 보트라이프, 걔가 공격은 되는데 수비가 안 돼요. 걔가 주전으로 나오면 오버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승리는 아무래도 모비스가 홈이고 선수 장악력에서 저는 좀 차이가 난다고 봐요. 그 모비스의 양동근 감독이랑 가스공사의 강혁 감독은 좀 선수 장악력 차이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모비스는 전력 자체는 모비스가 저는 가스공사보다 처진다고 보는데 순위는 모비스 좀 더 위에 있죠. 그 이유는 감독 차이인 것 같아요. 감독이 강혁은 맨날마다 인상 쓰고 있고 모비스는 좀 평온합니다. 선수들이 조금 안 좋은 플레이를 해도 크게 뭐 호통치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형님 리더십으로 허허허허 하면서 조용조용하게 하고 있어서 오히려 선수 장악력에서 모비스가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좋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승패를 모비스 승으로 보지만, 보통 이렇게 뭐 안 좋은 팀들끼리 막장 팀들끼리 대결을 하면 좀 더 막장인 팀이 이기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걸린다 는 점 안내드리고, 어쨌든 이 경기는 모비스 승 보고 152.5 언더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관장과 LG 경기입니다. 정관장은 back-to-back 어제 경기 이겼죠. 정관장은 back-to-back이고 LG는 좀 쉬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체력적으로는 LG가 좀 유리한데, 이게 지금 LG가 1위고 정관장이 2위입니다. 지금 두 게임 차인데 오늘 만약에 LG가 이겨버리면 세 게임 차로 벌어져요. 남은 경기 계산해보면 앞으로 오늘 경기 빼고 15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15경기에서 3경기 차이를 따라잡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를 만약에 LG가 이겨버리면 거의 우승의 8부 능선 정도까지 전 넘었다고 봐요. 정규 시즌 1등은. 근데 만약 오늘 지면은 정관장이랑 한 게임 차이로 줄어들죠. 레이팅으로 비교해보면은 LG가 74대 77로 3점 앞서는 걸로 나오고 최근 팩터로는 조금 더 벌어집니다. 그리고 back-to-back이라서 LG가 여러모로 좋아 보이긴 하지만 이 배당 자체가 거의 동배당이에요. 정배당이 살짝 정배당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 그럴까요? 직전에 정관장과 LG 경기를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얼마 안 됐어요. 1월 25일 날 LG 홈에서 23점 차로 LG가 이겼습니다. 이 경기에서 그 정관장 용병 오브라이언트가 완전 멘탈이 나갈 정도의 실책을 많이 했습니다. LG의 손질에 공 다 뺏겼어요. 턴오버 엄청 했습니다. 오브라이언트 멘탈이 나가가지고 이 경기는 거의 뭐 전반전의 경기가 끝나다시피 했고, 그런데도 배당이 정관장이 정배다. 그 경기를 봤으면 정관장 갈 수가 없어요. 처참했습니다, 경기력이. 근데 정관장이 정배라는 건 이 경기는 뭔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좀 생각이 들어요. 마음 같아서는 전 LG 경기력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거기다가 정관장이 back-to-back이라 체력도 LG가 더 좋은데 배당 자체가 이렇다는 건 뭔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정관장 쪽으로 저는 보도록 할게요. LG 역배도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이거는 좀 제가 생각한 배당과 너무 달랐어요. 이 경기는 정관장 승 보도록 하고, 언더 오버는 양팀 다 수비 되게 빡세게 합니다. LG도 수비가 빡빡한 팀이고 정관장도 아시죠? 수비의 힘으로 2등하고 있는 팀인 거. 다음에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146.5 언더 추천드리고, DB와 SK, DB 어제 back-to-back 삼성한테 어제 DB가 턴오버가 20개가 넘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삼성 상대로 3점 차로 마지막에 이겼죠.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거고, SK는 그 포워드진 안영준이랑 그리고 김낙현이 빠져있죠. 그래서 그 부분이, 그래서 지금 원희한테 너무 큰 부담이 간다는 점이 조금 우려스러운 면이고, 다음 지금 그래서 이 경기는 체력적으로 SK 우세하지만 DB가 홈에서 8연승 중입니다. 8연승. 오늘 이기면 홈 9연승이고 10연승 상대가 만약에 이겼을 경우에 10연승 할 수 있는 경기가 상대가 모비스예요. 홈에서. 그래서 이 경기를 저는 개인적으로는 SK가 이길 것 같은데 이게 홈 8연승이라고 하니까 쉽게 SK 쪽으로 가는 것도 조금 애매합니다. 배당도 DB가 적배당이기도 하고. 그죠? 이 경기 DB가 back-to-back이라 SK 쪽으로 보긴 하지만 이상하리만큼 홈에서 힘을 내는 DB의 성향을 본다면 접전으로 갈 것 같아요. 소액으로 5무도 괜찮아 보이고, 일단 SK 프렌을 보지만 그렇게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경기입니다. SK 프렌의 기준점 161.5인데 언더 볼게요. SK에 지금 빠진 선수도 있고, DB도 어제 앨런슨이 별로 안 좋았어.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 보여. 앨런슨 어제 자기 가족들 왔던데 미국에서 힘이 너무 좀 들어간 느낌? 그런 느낌 좀 들어요. 오늘 아마 응원하러 오겠죠. 그래서 이게 SK 프렌북에서 조금 애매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승패보다는 이 경기는 좀 패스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SK 프렌의 언더 쪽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구 봅시다. OK와 삼성화재. 요거 5라운드 두 경기 기록인데 리시브 서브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세트 블락 디그에서 OK가 좀 더 앞섰나. 그리고 OK는 홈에서 엄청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삼성화재는 어느새 또 5연패 중이고, 뭐 모든 면에서 OK가 좀 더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얘들 붙으면 지금 최근 두 경기 전부 다 풀세트 같습니다. 최근 두 경기 1승 1패 했습니다. 그리고 4경기부터인데 3경기가 풀세트예요. 그런 이유는 그 OK의 문제가 있는데, OK는 강팀을 만나도 끈적끈적하게 하고 약팀을 만나도 좀 끈적끈적하게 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확실하게 뭐 강점이 있는 팀이 아니라 단점을 최대한 없애려고 하는 팀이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좀 많이 나옵니다. 간혹 가다가 뭐 강팀들 3대 0으로 잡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런 경기보다는 좀 4세트 이상 가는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이번 경기 뭐 OK가 뭐 3대 0으로 이기는 게 좀 잘 안 나옵니다. 지금 삼성이 5연패 중이기도 하고, 삼성이 최근에 이제 젊은 선수들이 경험을 쌓으면서 전반기처럼 그렇게 무기력하게 막 10연패, 11연패 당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5연패 중이긴 하지만 5연패 당하는 중에도 간간히 이제 세트를 따기도 하고 풀세트도 갔었고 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OK저축은행 뭐 배당도 별로 없잖아요. 그죠? OK저축은행 승이나 마햄보다는 삼화 프렌 쪽으로 보는 게 좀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리시브가 되게 비슷하고 세팅에서 OK가 좀 많이 좋긴 하지만 도산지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도산지가 컨디션이 좋을 때는 국내 어떤 세트보다 훨씬 더 변칙적인 그런 세팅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기에서 삼성화재가 이기는 경기가 많아요. 지금 5번 정도 연패를 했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타이밍에 한번 사고를 칠 타이밍 같기도 하고 조금 애매해요. OK저축은행 가기에는. 그래서 이 경기는 삼성화재 프렌의 언더 오버는 기준점이 178.5죠. 178.5. 되게 낮아요. 4세트 가면 거의 오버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언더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어쩌면 얘들 삼성화재 역언더도 살짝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케이란 팀 자체가 막 그렇게 강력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역언더까지 감안한다면 뭐 오버보다는 언더가 좀 더 낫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경기 삼성화재 프렌의 언더 쪽 추천드리고, 여자 배구 페퍼와 도로공사입니다. 자, 페퍼가 홈에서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도로공사는 확실히 뭐 1위 팀이긴 한데 완전 강력한 모습은 아니죠. 완전 강력한 모습은 아니고, 특히 전반기 때 막 10연승인가 할 때만큼은 아니에요. 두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막 이런 식입니다, 최근에. 왜냐하면 도로공사가 조금 높이가 낮아요. 높이가 낮기 때문에 블로킹 면에서 조금 고전한 면이 있고, 뭐 리시브에 항상 좋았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안 나왔다. 직전 경기 괜찮았네요. 그 전에 한번 기업안 질 때는 20%대 나왔습니다. 페퍼는 얘들 웃긴 게 직전 경기 현대건설 이겼어요. 3대 0으로. 이때 리시브 효율이 13%였습니다. 근데 이겼어요. 이유는 뭐냐? 개떡같이 올려둬도 조이가 다 처리해줍니다. 그래서 리시브 효율이 빠져도 이기는 거예요. 지금 조이는 아마 제가 느끼기에는 7개 팀 용병 중에 실바랑 조이랑 비슷한 것 같아, 수준이. 되게 잘해요. 탄력도 좋고 역시 흑인이라서. 그래서 도로공사 모마도 잘하지만 최근 컨디션으로 따지면 조이가 나쁘지 않다라고 설명드리고, 이 경기 뭐 도로공사가 극정배죠. 그죠? 리시브에서 확실히 페퍼보다는 도로공사가 훨씬 안정적이기 때문에 최근 얘들 8경기, 9경기 기준으로 리시브 효율이 40% 조금 넘을 거예요. 엄청나게 높은 수치입니다. 근데 페퍼는 20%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그 조이가 컨디션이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면 오늘 경기는 어느 페퍼가 한 세트 이상은 딸 것 같은데, 만약에 평균 이하의 컨디션이다. 그렇다면 도로공사의 낙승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그래서 이 경기는 도로공사 승에 178.5인데 언더 쪽 보겠습니다. 조이도 계속해서 잘하기는 힘들어. 그죠? 그리고 도로공사가 간혹가다 무너지긴 하지만 세 경기에 한 경기는 무너지지만 무너지는 경기에서도 리시브 효율은 웬만큼 챙겨가고 있어요. 그래서 좀 안정적인 경기를 하기 때문에 도로공사가 질 가능성은 크게 없어 보인다. 그래서 이 경기는 도로공사 승에 언더. 야구는 오늘 공교롭게 다 언더 보네요. 제가 언더 추천드립니다. 다음 이제 여자 농구 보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BNK 프렌 갔었는데 이 경기 때문에 틀렸죠. 다 걸린 줄 알았어요. 끝나기 전에 2점 차로 이기고 있어가지고 아, 4.5 프렌은 무조건 하고 있겠네, 하겠네 싶어서 뭐 당첨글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장 가더니 계속 두드려 맞더니 졌습니다. 마헨으로 졌습니다. 아, 어이가 없어가지고. BNK의 문제점은 첫 번째 문제가 작년보다 김소니아의 득점 볼륨이 한 평균 3점 이상 떨어졌습니다. 체력도 많이 방전이 된 상태고 무엇보다 높이가 너무, 너무 낮아요. 리바운드 싸움에서 어떤 팀이랑 붙어도 항상 열세예요. 그죠? 우리은행도 BNK보다는 사이즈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체력적으로 BNK는 어제 back-to-back 경기라 어제 연장까지 가고 애들 다 지쳤습니다. 아마도 오늘 뭐 한 4쿼터쯤 되면은 많이 힘들어할 그런 모습이 눈에 선하죠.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우리은행 사이드로 볼 수밖에 없고, 그죠? 그리고 언더 오버는 우리은행이 수비를 잘해요. 수비를 잘하기 때문에 BNK 오늘 득점력이 많이 반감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2.5 다소 낮죠? 그래도 언더 볼게요. 언더 쪽으로 추천드립니다. 우리은행 승의 언더. 자, 질문 있으십니까? 추천이 3명밖에 없네. 좀 더 눌러보세요. 제가 그럼 1pick 불러줄 테니까. 눌러보세요. 좀 불러줄 테니까. 자, 7명 되면 1pick 제가 한번 부를게요. 7명 되면. 7명 되면 1pick 부릅니다. 7명. 7명 됐네. 오늘의 1pick은 뭐 뻔하잖아. 우리은행이에요, 우리은행. 이거 뭐 배당이 왜 이렇게 차이가 얼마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은행에 최근에 그 일본에 있죠, 일본에. 일본에 맞나? 오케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야노. 얘 엄청 잘합니다, 아야노. 얘가 원래 못했었는데 최근에 경기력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졌고, 뭐야, 근데 안 나와? 아야노 안 나올 수도 있다. 부상인가? 에이씨. 이민지가 좀 터지고, 그리고 김단비가 웬만큼만 해주면 체력 빠진 BNK 상대로는 충분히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은행 괜찮아 보여요. 가시고, 오늘 농구 어찌 되고 있나요?